결혼하지 않아도 괜찮을까? 숫장. 마이코, 오랜만이야. 완전히 임산부네. 그렇지? 몸은 어때? 덕분에 좋아. 평일 낮 시간에 수짱이랑 점심 먹는 건 처음이지? 마이코는 주말에도 회사에 자주 나갔었으니까. 친구 마이코는 작년에 결혼해서 지금은 임신부. 일은 그만두었다고 합니다. 밖에서 일하던 때에 나를 점점 잊게 돼. 원래 그런 건가? 그런가 봐. 일은 어때? 여전히 버벅대는 느낌이야. 뱃속에 아기가 있는 사람에게 아기 이름은 정했어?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건 실례인 듯해서. 와, 후보가 다섯 개나 있어. 아기 중심의 질문만 하게 된다. 그렇지. 그리고 이런 상황을. 아기 침대는 샀어? 조금 피곤해하는 내가 있다. 마이코 미안. 관심 있는 척해서. 아, 배불러. 점심을 세 시간이나 먹었네. 정말, 하하. 피곤하지 않아? 음, 괜찮아. 수짱, 그럼 또 만나. 일 열심히 하고. 음, 몸 조심해. 벌써 다음 달이네. 아기 낳으면 집에도 놀러와. 음. 이 느낌, 이 쓸쓸한 느낌. 몇 번이고 경험했다. 이건 뭐지? 지금 나를 쓸쓸하게 만드는 건 뭐지? 친구에게 아기가 생기면 쓸쓸하고 불안해지는 것은 왜지? 그것은 어쩌면 외톨이 할머니가 되어 있을 자신을 떠올리기 때문인지도. 이대로 할머니가 되어서 일도 돈도 없고 누워서 거동도 못하는데 의지한 사람도 없다면 파가 싸네. 그렇다면 나의 인생, 내가 걸어온 인생 전부가 쓸데없는 것이 되어버리는 걸까? 이런 생각을 하면 몸이 떨린다. 어느 날의 숫자. 떨어진 일 엔짜리를 발견했는데 줍지 않았다. 왠지 찜찜하다. 내가 무슨 대단한 사람이라고. 마이코입니다. 서른다섯 살의 임신부. 작년에 맞선을 통해 결혼했습니다. 출산휴가를 받을 수 있는 분위기도 아니어서 회사는 그만두었습니다. 점심 맛있었어. 다음 달에 태어날 뱃속의 아기. 빨리 만나고 싶어. 평온하고 행복한 나날입니다. 이대로 좋아. 잘 된 거야. 하고 생각하지만 결국 이렇게 된 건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십 년 전에 결혼했어도 마찬가지였을지도. 열심히 일해서 능력도 인정받았지만 그러고 보니 그때 피부도 엉망이었지. 지금은 무지개 임신부. 대학도 회사도 결혼도 내가 선택했어.
여기 앉으세요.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나는 무언가를 선택할 수 있을까? 왜 더 이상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들까? 언제예요, 예정일이? 다음 달 이십 일이에요. 많이 기다려주죠? 네. 안녕히 가세요. 잘 가요. 안녕히. 지금의 나여 안녕히. 곧 다른 내가 된다. 엄마가 되면 나는 분명 변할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 아이 외에 소중한 것 따위는 없어지겠지. 새로운 행복. 그렇지만 이별을 고한 나의 인생도 뭔가 아쉽다고 할까? 계속 스스로 선택해왔지만 그 중에는 선택하지 않을 수 없었던 일도 있다. 언젠가 다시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을까? 숫장을 불편하게 한 것 같아. 그렇지만 만나두고 싶었어, 숫장과. 지금의 나로. 어느 날의 마이코. 세탁소에 갈 때마다 이제 어른이구나 하고 생각한다. 너 밥은 제대로 먹고 다니니? 잘 먹어요. 저금은 하고 있지? 조금씩 하고 있어요. 조금이 얼만데. 엄마랑 상관없잖아요. 전화 끊어요. 아, 이제 애인 없냐는 얘기는 안 한다 했더니 그 다음엔 돈이군. 결혼은 이제 안 된다고 판단한 거겠지. 속 보인다고요. 결혼이라 상대도 없고 진지하게 결혼을 생각하려면 이상만 쫓아서는 안 된다고 말들 하지만 인간이 이상 없이 행동해도 되는 거야? 그건 동물이잖아. 에이, 됐어. 아직 절실 모드도 아니고 잠시 접어두자. 보류 버튼. 핫 샌드위치 나왔습니다. 머핀 세트 나왔습니다. 방울토마토 하나가 더 올라갔네. 그렇긴 한데요. 이렇게 하는 게 예쁜 것 같아서. 아, 무슨 말인지 알아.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 그렇지만 비용을 계산해서 정한 거니까 어쩔 수 없어. 네, 나 열심히 하고 있다. 라고 실감하는 순간, 아, 피곤하다. 지금 하는 일, 의외로 마음에 든다. 그렇지만 계속할 수 있을까? 지금 서른다섯이니까 예순까지 일한다고 하면 앞으로 이십오 년. 아니, 수명을 생각하면 예순다섯까지는 일해야지. 후, 앞으로 삼십 년이나 이 카페에서 일할 수 있을까? 치킨 카레 나왔습니다. 나야 하고 싶지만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알 수 없으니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배불러. 카레는 역시 맛있어.
내 가게를 갖고 싶은 것도 아니고 내 주제에 맞지 않아. 요리를 생각하고 만들고 곱게 담아 손님에게 대접하는 맛도 보고 이 일을 꾸준히 계속할 수 있다면 월급이 오르지 않더라도 그렇지만 이대로 꾸준히 한다 해도 노후 자금은 위태로워. 꾸준히 일을 해도 보장받을 수 없다니 뭐야. 아, 카레와 머핀 세트 우리 가게에도 좋을 것 같아. 어느 날의 숫장. 내일 다니는 백화점 지하 매장 시식하기 좋은 코너를 머릿속에 꿰고 있다. 어, 오늘은 꽤 힘들었어. 요가 시작하고 이, 삼 일 동안은 근육통에 시달렸어요. 알아, 나도 그랬어. 알바생들 보면 클럽에서 밤새 놀고는 그대로 출근해요. 역시 젊어. 젊다니까 생각났는데 요전에 여자들끼리 송별회를 했었거든. 사코 씨 함께 핑크레이디 불러주세요. 전 캔디즈의 노래 부를게요. 젊은 애들이 나 신경 써준다고 옛날 노래를 부르는 거야. 최신 씨디 빌려다가 노래 요즘 노래 연습해서 갔는데 말이지. 아, 그럼 다음 주에 봐요. 일주일에 한 번 요가를 가는 날 이외에는 되도록 집에 일찍 들어간다. 엄마는 괜찮다고 하시지만 적어도 밤에는 내가 할머니를 수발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 하지만 때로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 부러운 밤도 있다. 다녀왔어요. 어서 와. 엄마 눈이 빨개요. 음, 오늘은 할머니가 아침부터 기분이 언짢으신지 식사를 안 하시네. 차도 안 드시고. 차도 안 드세요? 제가 가볼게요. 부탁해. 할머니는 엄마를 당신의 언니라고 생각하신다. 그래서 가끔 굉장히 심한 말을 하신다. 엄마도 참기 힘들 때가 있을 것이다. 할머니, 푸딩 먹자. 나는 가사 도우미 정도로 생각하시기 때문에 침대에 세울게요. 수고가 많네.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쳐서는 안 된다는 본래의 할머니 다음으로. 아니에요. 내게 억지를 부리시는 일은 거의 없다. 자, 한 입 더. 할머니는 맛있어요? 여러 가지 일들을 잊어가시지만 차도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시지는 않는다. 아, 때로는 번거롭게 해서 미안하다라며 갑자기 사과를 하시기도 하고 밥도 드실래요? 그만 죽는 게 낫다라며 슬퍼하시기도 하고 드실 거야? 그럼 준비할게. 밥이 맛이 없다고 화를 내시기도 하고 저쪽에서 같이 먹어요. 쓸쓸한 듯 한밤중에 몇 번이고 우리들을 부르시기도 하고 금방 올게요. 처녀 시절을 그리워하시기도 하고 다행이다. 연금을 걱정하시기도 한다.
그렇다. 할머니는 어린애가 아니라 한 사람의 성인이다. 당연한 사실인데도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면 그 사실을 깜빡하게 된다. 늙는 것도 하나의 성장일까? 완성형 따위는 없는 것인지도. 어느 날의 사와코. 이제는 사진을 앨범에 정리하지 않는다. 추억이 뒤죽박죽이 되었네. 오늘은 소개팅이 있는 날입니다. 무지 떨리네. 사와코, 여기야 여기. 응? 나쁘지 않은걸. 회사를 그만두고 집안의 양조업을 돕고 있는 사람으로 이야기도 잘 통하고 다음에 영화를 보러 가기로 약속했습니다. 집도 전철로 이십 분 거리, 결혼해도 언제든 친정에 갈 수 있고 적극적으로 생각해봐도 괜찮겠는걸? 그렇긴 한데 결혼을 하게 되면 나도 언젠가는 양조업을 돕게 되겠지. 뭐 접객은 좋아하는 편이니까 그것도 괜찮겠네. 아, 근데 내게도 월급을 줄까? 안 주면 이상한 거지. 무급으로 일을 하면 그쪽은 며느리 얻어서 득 보는 거잖아. 이런, 아직 뽀뽀도 안 했는데 너무 일러. 뽀뽀라니? 응? 귀여워, 하얀 고양이. 내가 결혼하면 엄마는 쓸쓸해지겠지? 되도록 집에는 들를 생각이지만 너 우리랑 같이 살래? 아가야. 그래 그래, 이리 와. 같이 가자. 고양이? 너무 귀여워. 키우자. 그러네. 꼬맹이가 죽은 뒤에 고양이는 더 이상 안 키우려고 했는데. 이리 오렴. 이름은 엄마가 지어줘. 그럴까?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사와코. 어제는 고마웠어요. 오랜만에 사랑이 시작될 듯한 예감이 듭니다. 십삼 년 만에 섹스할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휴, 기억하고 있을까, 몸은. 한심하긴 아직 한 번밖에 안 만났거든. 사와코 씨, 일을 정열적으로 하네. 아, 다른 일 때문인지도 모르죠. 어느 날의 사와코, 왠지 기쁘다. 새로 산 립스틱을 몇 번이고 바라보았다.